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 팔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정말로 무더위가 절정을 이루는 때인 것 같습니다. 모든 성도님들 더위를 잘 이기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으로 삼으시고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귀한 사명을 허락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며 늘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는 우리 서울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 하루도 은혜를 많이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 육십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보라, 여호와께서 불에 둘러싸여 강림하시리니 그의 수레들은 회오리 바람 같으리로다. 그가 혁혁한 위세로 노여움을 나타내시며 맹렬한 화염으로 책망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불과 칼로 모든 혈육에게 심판을 베푸신즉 여호와께 죽임당할 자가 많으리니 스스로 거룩하게 구별하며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동산에 들어가서 그 가운데 있는 자를 따라 돼지고기와 가증한 물건과 쥐를 먹는 자가 다 함께 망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의 행위와 사상을 아노라. 때가 이르면 문나라와 언어가 다른 민족들을 모으리니 그들이 와서 나의 영광을 볼 것이며 내가 그들 가운데서 징조를 세워서 그들 가운데서 도피한 자를 여러 나라 곧 다시스와 뿔과 활을 당기는 룻과 및 두발과 야완과 또 나의 명성을 듣지도 못하고 나의 영광을 보지도 못한 먼 섬들로 보내리니 그들이 나의 영광을 문나라에 전파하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먼 나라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낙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매월 초하루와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내 앞에 나와 예배하리라.
그들이 나가서 내게 패역한 자들의 시체들을 볼 것이라. 그 벌레가 죽지 아니하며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여 모든 혈육에게 가증함이 되리라.
성경이 육십육 권이라면 이사야서는 육십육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떤 신학생이 이사야서는 웬만한 끈기나 참을성이 없이는 읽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이사야서는 철저하게 은혜로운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함께 확인하고 모든 성경에서 가리키는 그것을 발견해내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안식하며 거하실 성전을 스스로 세우기 위해 행하신 최종적인 사역에 대한 언급으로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지금을 살고 있는 성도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성도는 하나님 앞에 누구도 예외 없이 제사장과 레위인으로서 온전한 예배자로 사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살펴보면 나는 그 가운데에서 택하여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지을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 가운데에서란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예물로 드리는 이방인들 가운데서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택하여 구원받은 자들 가운데서 당신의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새 하늘과 새 땅이 내 앞에 항상 있는 것 같이 너희 자손과 너희 이름이 항상 있으리라. 바로 예배자로 함께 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하나님께 나오는 모든 이방인들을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삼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물로 드리는 이방인들이 이제는 단지 예물에 머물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며 제사를 집전하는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세움을 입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참으로 놀랍고 충격적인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백성 사이를 중보하며 제사를 집전하고 하나님이 거룩한 것으로 지목하고 성결케 한 성스러운 사역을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서도 특별히 구별된 자들이었고 그야말로 아무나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레위인은 문자 그대로 오직 야곱의 셋째 아들인 레위의 자손들만 레위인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레위인 중에서도 오직 초대 제사장이었던 아론의 후손들만 될 수가 있었습니다. 만일 레위인이 아닌 자가 레위인 행세를 하거나 아론의 후손이 아닌 자가 제사장 행세를 하게 되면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었습니다. 오직 아론의 자손과 레위인들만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으며 백성을 위하여 중보 사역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이방인들을 당신의 제사장과 레위인으로 삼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이방인들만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로서도 예상치 못한 놀라운 일이었으며 이 일을 부여받은 이방인들에게는 헤아리기 힘든 특권이요 축복이라 아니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아침에 성령님께서 묻는 것은 지금 나는 이방인으로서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질 수 없었던 그 특권을 가진 사람이라는 점을 내가 과연 감사하며 믿고 있는가? 오늘 내가 이런 특권을 귀하게 여겨 기쁨과 즐거움으로 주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자로 살고 있는가? 그리고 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의 특권을 겸손히 활용하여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무슨 일을 할 수 있는가? 라고 스스로 물어보셔야 합니다. 성도는 거룩한 제사장으로 섬기는 삶이어야 합니다. 동시에 성도는 하늘나라의 거룩한 시민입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작은 제자의 삶을 살도록 자신을 비우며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게 살아내셔야 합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제사장이요 레위인으로 거룩한 성도로서 하늘의 직분을 생명처럼 지켜내며 사셔야 합니다. 그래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불신앙적인 세상 권세자들과 세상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의 정신으로 말과 행실의 선한 영향력으로 복음을 통해 변화와 변혁의 좋은 모습을 보여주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나를 정결케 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구원받고 거룩한 성도의 이름을 주심에 감사드리며 하나님의 명예를 걸고 신실하게 주어진 사명에 충실함으로 그날과 그때를 기다리며 거룩하고 성결한 삶, 구원의 확신으로 기뻐하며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거룩한 제사장의 신분을 또한 레위인의 신분을 허락하신 주님, 이 마지막에 하나님 많은 이방 민족들을 향하여 거룩한 주의 제사장으로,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온전히 살아가며 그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온전히 증거하며 사는 오늘 한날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